내가 불 꺼버렸어. 뭐라고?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네, 맵 체험인데요. 잠깐만요. 야, 왜 문 닫아?
야, 문 닫아!
프레디의 그 뭐지 이거? 피자 가게인가?
Five Nights at Freddy's.
네, 그 게임이에요.
어,
버티는 게임이죠?
야야, 우리 어디였어, 우리?
잠깐만, 야.
몰라. 야, 이거 닭이 잘 알잖아.
이거 닭이 잘 알잖아. 닭형 이거 왜?
야,
아무것도 없잖아. 왜 그래?
못 봤어? 못 봤어? 야, CCTV 내가 움직일 테니까 잘 봐.
자, 보고 있어.
어!
잠깐, 저 보라색 뭐야? 저 다시 다 돌려봐. 밑에 거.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보라색 이거.
뭐라지? 몰라.
아무것도 아닌가?
야, 비콘아.
어?
여기로 나가봐, 나, 여기로.
야, 왜 내가 나가?
일단 나가봐, 일단 나가봐.
아, 알았어.
나가봐, 나가봐.
야, 잠깐 발걸음 소리 들었어.
야, 잠깐만! 야, 문 열어!
야,
야, 문 열어!
일단 연회장까지 가봐. 그 인형 토끼하고 곰하고 있거든? 거기까지 가봐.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토끼하고 곰.
나 무서워.
비콘아, 비콘아, 내가 힌트 줄게.
형, 왔어, 여기.
어디야? 쟤 어디 있어?
야, 잠깐만, 얘 옆으로 움직인데? 야!
토끼하고 곰.
야!
곰 옆에 서봐. 우리 안 보여.
곰 옆에 서봐.
야, 이 녀석아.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야, 저기 있다.
<laughs> 아이.
아이.
네.
야, 이제 잠깐 내가 비콘이 만나러 갈게.
어?
형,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같이 가자, 태경 오빠.
내가 보니까 이거 안전하네.
아니, 한 명은 진짜 여기서 보고 있어야지.
아니야, 싫어.
한 명은 보고 있어. 야, 내가 갈게.
야, 빨리 와!
아, 뭐야, 바로 앞이네. Hi?
파티장이야.
야, 뭐야, 야, 잠깐만.
왜?
우리 원래 있었어?
어리, 어? 예?
이거 원래 있었어?
야,
이게 원래 있었냐고.
뭘, 무슨 거야?
야, 야, 같이 나가, 같이 나가.
<laughs>
이게 원래 있었냐고.
나만 열어줘, 나만 열어줘.
야, 너 빨리 들어와!
야, 나와 누가 가는 거야? 야.
됐다. 아, 이렇게 확인했다.
야.
저기 있네. <laughs>
야. 야, 이 CCTV 어딨어?
야, 다가, 다가.
야, 너지?
야, 다가. 넓은 홀로 가봐, 넓은 홀.
어? 넓은 홀?
넓은 방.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Hi.
야, 잠깐만.
야, 다가, 저기 어두운 통로 있잖아.
쏘지 마.
뭐야.
저 오든 통로 뭐야, 저기, 형?
Hi.
어? 어디?
어두운 통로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여기야?
중앙에.
연회장에서.
중간 쪽에.
연회장 가봐. 그래, 거기. 연회장. 거기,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거기 가봐.
거기 통로 뭐야, 거기?
여기?
뭐야?
여기 가는 길이야. 안녕.
뭐예요? <laughs>
야, 새로 맵 탐험, 맵 탐험.
가자. 다른 맵도 가보자.
일로 와봐. 여기 문 여는 데 있었어.
어디? 문 여는 곳 있어? 문 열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이거 뭐 한대요?
들어가봐, 들어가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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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왜?
잠깐만, 나 진짜 문 닫으려고 그런 거지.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미안해, 내가 치킨 사줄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번 봐볼게요, 이거 그래서. 아, 원래 이거 빛 때문에 오리가 안 보이는 건가?
에이.
비 때문에 오리 안 보이는 걸 거야. 오리 노란색이야. 아, 잠깐만, 나 진짜 이번에 어떡해, 나.
야, 비코나.
왜, 이거 뭐야? 야, 여기 가볼래?
야, 비코나, 이거 뭐야, 이거?
야, 인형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나 열어줘, 문 열어줘.
이거, 일로 와봐. 아니야, 밖에서 봐. 자, 여기 보이지, 이거?
밖에서 뭐야?
얘네 얼굴 있는데.
거기 가야 돼.
여기 어디야?
여기 가서 여기에 그 수류탄
야, 비코나, 니 뒤에.
어?
던지고 와, 수류탄.
폭탄 던지고 오라고?
여기 이 인형 앞에 가서 수류탄 던지고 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 인형 움직일 것 같아, 계속.
아니, 안 움직여, 절대.
얘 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설탕, 설탕.
열었다, 열었다. 오케이, 거기야.
이거 뭐야, 여기?
거기 수류탄 던지고 와.
야, 문 닫혔어! 야!
<laughs>
야, 문 닫혔어! 뭐야? 뭐야?
야, 뭐야, 불 꺼졌어!
야, 내가 불 꺼버렸어, 뭐라고! 어떡해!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불 끄니까.
야, 인형도 없었어. 야, 인형 한 명 없었다. 진짜 없었다. 야, 야, 늑대 진짜 없어졌다. 야.
이거 어떡해?
야, 늑대 진짜 없어졌다.
나 살려줘!
늑대가 진짜 없어졌다.
나 살려줘!
비코나, 일단 불 켜고 일로 와.
아니, 나 무섭다, 불 켰다니까? 이게 안 보여? 여기 CCTV 보이지?
어? 야, 비코나, 인형이 없어, 하나가.
아, 진짜 없어?
야, 거야. 그 일단 그 안에 있어? 인형 하나가 없거든?
야, 진짜 무서워, 나 진짜.
야, 구하러 와, 구하러 와, 빨리!
예.
나 좀 구해줘.
비코나, 그냥 이쪽으로 달려, 문 열어놓을게.
아, 진짜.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야, 나 무서워. 잠깐, 야, 잠깐만.
하나.
발소리 들리거든?
발소리 그 움직이는 소리야, 인형.
비코나, 하나, 둘, 셋 하면 뛰어.
야, 잠깐만.
하나.
얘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그러면? 형, 이거 프레디 해봤을 거 아니야? 쟤, 그럼 어디?
그 늑대 인형 어딨어?
어딨어?
여기.
비코나, 하나, 둘, 셋 하면 뛰어.
야, 잠깐만.
하나, 둘, 셋, 뛰어!
아! 열어, 문 열어!
<laughs>
없잖아, 없잖아. 빨리, 빨리 열어줘!
어디? 빨리 줘, 줘. 야, 야, 여기 봐봐. 인형 없어진 거 봐봐.
봐봐. 어딨어?
어디, 어디?
봐봐. 다 빨리 보여줘.
그 늑대 인형 어딨어?
어딨어?
여기 아니야, 여기?
난 있었잖아.
응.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빨리. 뭐야, 어디 갔어, 얘?
이거 없잖아, 이거.
잠깐만.
없잖아, 얘.
얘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그러면? 형, 이거 프레디 해봤을 거 아니야? 쟤 그럼 어디로 와?
이제?
보통 오면은.
이쪽 문을 확 뛰어와.
아.
잠깐만, 얘 어디 가냐, 얘.
불 끄는 곳이 어디야?
불 끄는 거야? 형, 따라와, 그럼.
아.
불 끄러 가자.
일로 일로. 빨리 들어.
아니, 야, 뭐야. 여기 이게 뭐 그런 그 얌전히 있는데?
어?
뭐야, 있는데?
뭐야?
불 꺼져서 뭐 안 보였나 봐.
야, 한번 불 끄고 다 가보자, 우리 다 같이. 불 어디 있어? 끄는 거.
여기 있어.
오! 오!
오케이, 불 끄고 다니자.
야, 잠깐.
나 나갈래! 나 나갈래!
불 껐어, 불 껐어.
나 나갔는데?
들어가, 들어가! 빨리 집으로!
<laughs> 나 진짜 들어갔어. 근데 이거 안 움직이나? 인형들?
얘 막 그때, 야, 잠들아, 아까 막 불 꺼지면서 움직였지?
어, 아까 움직였어. 이거 불 꺼지면 움직여, 얘네.
어, 왜 잠깐만, 진짜 발걸음 소리 들었거든? 이거 내 게임할 때 들었던 소리거든?
오, 들린다!
들리지? 게임할 때 듣는 소리야. 가만히
잠깐만, 진짜 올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안 할래.
이렇게 가만히 있어.
야, 어떡해.
아, 나 이거 싫어, 이런 거.
야, 누가 사라졌는지 빨리 봐.
내가 계속 이거 볼게.
얘 전기 빨리, 야, 빨리 불 켜, 옆 장형.
자. 야, 여기 완전 무서워.
나 이거 무서워. 나 이런 거 안 할래.
야, 괜찮아. 잠깐만, 두 명 어디 갔어? 두 마리. 두 마리 어디 갔어? 두 마리.
안 할래. 여기 온다.
어디, 왜 저기?
이쪽 왼쪽.
없는데?
왼쪽에 있었는데 뛰어왔는데?
야, 잠깐만, 여기 팔 보이는 것 같거든?
아, 방금 왼쪽에 뛰어왔다고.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봐. CCTV, 어, 저 온다, 저 온다.
어디? 잠깐만, 저 뭐야, 쟤.
야, 내가 쟤 터치하고 올게.
뭘 터치하고 와!
내가 쟤 어깨빵 치고 올게. 자, 봐봐.
갔다 와.
야! 야! 야!
야, 문 닫아, 문 닫아!
야, 비코나. 야, 비코야, 너 가봐.
아, 아니야?
비코야, 너 가봐. 가서 바주카포 날려.
야, 너 죽었다. 야, 너 일로 와. 어?
야, 안 죽어.
어, 죽였어, 내가.
어, 죽였다.
죽였어?
어, 없었어. 어, 아닌데, 얘 문 앞에 있는데?
야, 야, 곰탱이, 곰탱이! 연회장에 곰탱이.
연회장 곰탱이.
야, 나도 지원해서 갈게. 와!
여기 앞에 뭐 있어. 문 앞에 있어. 문 앞에. 아!
우리 둘 다 죽었어. 야, 너 저 연회장 가봐. 어떻게 죽나 가보라고, 너.
나 방금 토끼한테 죽었다고.
야, 너 가봐. 가.
너 죽을 때 모션 그거 나왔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일로 와봐. 여기 개구멍 있어.
뭐야? 갈래, 저기?
여기 곰이 쳐다보고 있는데?
아, 여기에 얘가 오는 통로야.
아, 그래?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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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하지 마.
아, 지금 나오라고, 나와. 나와, 나와.
야, 곰 온다, 곰 온다.
무슨. 아, 제가 오는 통로구나. 아, 어디로 난. 저거 누가 노래 들어.
아, 이 소리는 오리가 오는 소리거든?
진짜? 형, 오리 사라졌는지 보자.
아, 나 이거 너무 무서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왜?
늑대는 왜 조용하지?
아, 이거 왜.
잠깐. 우리 한번 가보자, 곰한테.
야, 한 명 시킬래? 불 켜러 가기?
오케이, 오케이.
비코야, 네가 가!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가볼래?
잠들아.
아, 싫어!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어떻게 하지?
얘들아, 갈래?
가위바위보 어떻게 하지?
싫어!
하나, 1.
아, 나 묵내라 그랬어, 진짜.
아, 그래?
에이.
쳐져, 근데 바로 안 쳐져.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안 쳐져가지고 좀 텀 있게 해라.
어?
응?
그 다음에
대신 길게 써놔.
어.
이겼다! 나이스!
안 돼!
둘, 가위바위보 해, 빨리, 빨리.
야, 니가 이제 카운트 해, 그거.
내가 4, 3, 2.
아, 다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야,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자, 3, 이거 해야 한다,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잘못 쳤어! 아,
<laughs> 잠들아, 저기 가서 불만 키고 잠들아.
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진짜 제발.
갔다 와, 잠들아.
야, 코앞이야, 코앞이야, 코앞.
내가 길게 진짜 제발.
불만 켜면 돼.
잠들아, 저기 가면 있거든? 빨리, 빨리 갔다 와.
자,
진짜 제발, 진짜 제발 같이 가, 제발, 진짜, 제발.
여기 복도고, 여기 복도로 가서, 오야, 이거 씨,
복도야, 잠깐만, 잠깐만. 너 복도로 가야 하는데, 이 친구.
여기까지 왔거든? 야, 우리 평화를 지키기 위해 불을 켜야 돼, 잠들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야, 불을 켜야 쟤네가 안 와.
진짜 제발.
쟤는 안 움직여. 그냥 멈춰 서 있는 애들이야. 막 안 걸어온다고.
어, 안 걸어, 안 걸어.
그냥 너가 저기 가가지고 옆에 바로 가가지고 이거 불 벌써.
같이 가자.
불.
같이 가자. 같이
나는 뺄게니까 둘이 같이 가.
가자.
우리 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쪽에 말 있지 않아? 근데?
올라루.
있어, 있어. 빨리, 빨리, 빨리 가, 갔다 와, 빨리. 너 가. 너도 가, 빨리.
잡자, 빨리 오라고.
아, 얘 지금 자살했는데? 형, 내가 봐줄게. 어디 쪽이야, 형? 어, 야, 보인다. 형 머리 보인다, 머리. 위에 봐봐. CCTV 있어.
불 어디 있을까요? 불 어디 있을까요?
빨리 가, 빨리 갔다 와.
불, 불.
나도 몰라. 야, 우리 여기 있다, 우리 여기 있다.
나가, 나가, 여기.
형, 아까 켰던데, 켰던데, 켰던데 가, 빨리 켰던데.
야, 우리한테 가까이 가면 안 돼.
아까 우리 첫 장소.
오케이.
켰어, 켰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또 길 있나? 이제 애들 원상복귀 하잖아. 봐봐. 불 켜니까 애들 다 갔다.
저거 봐.
야, 얘 없어, 있다.
형, 얘 토끼 없는데? 잠깐, 진짜 어디가?
<laughs>
야, 토끼 없다고! 토끼 없다고, 토끼!
야, 야, 너 가, 절로.
잠깐만, 얘 뭐, 천둥
용감하게 오리랑 싸우러 가는 거야. 오리가
오리 어딨어? 지금 오리랑 없어.
야, 어디 토끼가 없어.
어디지?
어디지?
도멸의 세상아.
자, 여기까지 이게 모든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이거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어. 여기까지 하자.
아, 나 이거 안 할래. 나 이거 안 할래. 이거 왜 불렀어, 이씨.
아하.
안 한다고, 이런 거.
네, 오늘은 네, 여튼 여기서 끝내보도록 할게요.
야, 안 해. 이런 거 부르지 마.
늑대가 움직이는 건 못 봤는데 여튼
근데 움직인 것 같아.
어디 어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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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뭐,
오!
뭐야 뭐야.
뭐야? 네, 여튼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이만 뿅!
뿅.
뼈.